하이요, 안녕하세요. 하이요, 하이요. 어디서 그냥 뭐야 이씨. 자, 술사전.
그 상대는 스랄. 둠해머를 위하여.
혼 챙겼고요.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야, 알을 챙겨야 돼요. 솔직히 다른 것보다 제일 중요한 게 알입니다. 갈라크론도 오케이. 5턴까지 시간 있어. 개프로. 추사님. 오늘도 모금 천재시네요. <laughs> 아, 그러려고 한 게 아닌데. 아니, 선 넘네. 아까부터 자꾸. 아, 미라 던질까? 일단 너무 이렇게 미라 안 던질 거면 지금 칼을 쳐둬야 되는데. 냉기의 기원 2코스 됐습니다. 진짜 속이 다 시원해. 저런 거 보면 진짜로. 알, 오케이! 혼, 알! 아니, 미라 던지면은 얘 막 개구리 혼내고 막, 아, 던져 그냥! 뭐 하겠어요. 아니, 혼, 알 있는데. 아니, 오사의 환생까지 붙어있는데 이거 또, 아니요. 지금 혼, 알 나온 순간 이미 게임 다 이겼어요. 어? 개꿀 빨았네, 3만원. 아니, 미라 안 잡을 거야, 그래서? 아, 일단 잡긴 잡는데 꿀 빨아놓겠다고.
불을 나누세요.
그래도 동전 어차피 안 냈으면 동전 광시가 나오는 거였는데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아요.
구두쇠가
혼 던지고 간다 간다. 혼 던지고 알 하고 다음 턴에 약병 던지고 그냥 무리도 너프됐죠. 4, 5입니다 이제. 단검까지 나왔는데 일단은 먼저 알 먼저 던지도록 할게요.
구두쇠가
용기병에 그냥
구두쇠가
용기병 좋아요. 넘기고. 원래 5, 6이었는데 4, 6 됐어요. 4, 6. 아, 4, 5 됐어요. 4, 5. 천리안 대충이라뇨. 그런 거 안 맞아요. 알, 우리 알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질 않아요, 상대방들이. 마이토나 던지고 앉아있죠, 그냥. 낙인. 바로. 아니, 전 낙인 쳐야 되는데. 아, 네크림 영능하려 했더니. 아, 그러자. 그냥 네크림 당금 영능할게요. 치긴 쳐도.
정의를 실현하리라.
자, 뽑아주시고.
뽑아놓으면은 마이토드로 한 장 더 주는 대신에 지금 스노우볼 엄청 굴릴 수 있으니까. value 참 아니야. 70 저거 그래 튼튼해요. 거품 빠진다고? 아니야. 이번 판은 애초에 질 수가 없는 게 크롱이 계략 전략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R 콤보가 다 막히더라도 그 다음 플랜이 있어요. 혼. 자, 낙인에 쓰고 용족 쪽에 던지고요.
자랑무도의 날개로.
갈게요.
부질없군.
TC 맞지는 않겠지? 오늘 넘길게요 그냥. 영능. 요즘에는 근데 TC 술사한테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옛날엔 진짜 맨날 갖고 왔어야 됐는데. 치고. 그러니까 TC 요즘 쓰는 걸 못 봤어요. 기습. 한 장인데 한 장. 그냥 기습에 질락스 치고.
푸사님 그런 거적대기 덱은 대체 어디서 주워오시나요?
무슨 거적대기 덱입니까? 이렇게 좋은 덱 가지고 지금 주워온 게 아니고 제가 만들어 온 겁니다. 이렇게 갓deck인데 거적대기라뇨 지금. 얘 풀광인가 기원? 풀광이면 힘든데 지금 바로 변신해버리면.
용군주시여,
알 언제 한 번 더 까냐고요? 알 이거 필드에 있는 거조차 압박이에요 상대방한테. 풀광? 한 번 남았네 아직. 확실히 근데 술사전 널널해졌다. 광신자. 이거는 혼을 던지고 광신자 던지고 고블린 졸개. 고블린 티탄 고블린 티탄 티탄 고블린. 오, 주문으로 압박합니다. 혼절시키 가져오고요. 자, 끝났어요. 기원 넘길게요. 기원 끝났어요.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갈라크론. 아, 근데 핸드 차오르는 거 어떻게 관리하지? 핸드 터지는데?
정말 물러가지.
모구? 알 슬슬 근데 깨고 싶지 않아요? 알이고 뭔가 두기에는 오케이. 별로 안 깨고 싶나 보네. 어? 마우스 손 올라가지 지금 안 깼다가 어떤 꼴 볼지 모르기 때문에. 어? 아래 마우스 올라가요? 잡아야. 아. 자, 만세. 이렇게 되면은 만세를 하자 차라리. 얘는 핸드 너무 차지하니까 만세를 하고.
아, 핸드 자꾸 차지하는 애들이 나오네. 한 장 태우자. 변신한 다음에
하늘을 어둠으로 물들여 악몽이 모두를 지배하리.
광신자, 제페토, 혼절, 낙인 탔고
카드가 너무 많다.
모구 올리고 광신자 던진 다음에
어둠이 옅어진
아씨, 용족 졸개, 얼굴 없는 졸개. 자, 얼굴 없는 졸개 까고, 잠깐만
날 두려워해라.
인상적인 펀.
아주 넉넉하게
일단 넘길게 이러고. 핸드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야, 이거 하수인만 적용해. 하수인만. 구리다고. 아니야, 이제 다 이겼죠 지금 게임.
오늘 일하는데 상사가 너무 빡치게 하네요. 푸사 덱으로 혼내주고 싶은데 덱코드 좀 주세요.
아, 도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 덱에 이제 그 무기화를 원치 않아요.
필멸
제 덱 그냥 평화 유지에만 쓰고 싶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덱 코드는 상관해둘게요. 도네 감사합니다.
새로운 삶을 선사하리라.
제 덱의 그 핵무기 그 파괴력, 그거를 더 이상 방치해둘 수 없을 것 같아요. 인도적인 차원에서. 치고 똥 맨날 뿌리는 사람이 <laughs> 아니, 뿌리기 뭘 뿌려요 또. 치고 망가. 혼은 다 썼기 때문에 크롱이를 던지고
너무 늦었다. 돌아오신대.
광역 5뎀 치고요. 그리고 계략으로 그냥 집어넣고 제페토로 뽑고
진짜 장난감을 만들어 드리죠.
크롱이 던지고. 잠깐만요. 그냥 쟤 잡아야 되는데 저거.
무에서 힘을.
아니다. 광신자 크롱에서 버프 줄 걸 그랬나 그냥?
너무 늦었어. 돌아오신대.
올릴게요. 어차피 못 던져요 이거. 어차피 못 던져, 못 던져. 영치고 두억신이 한다고 치면은 정리. 내가 크롱이를 뽑아야 되는데 어떡하지? 넣어서 토구백을 나와야 되는데 지금 차라리 명치치고 이러면 두억신이 낸다는 것 같은데
이글 부리는 괴상망측한
6마나 두억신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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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정도? 이 정도? 오케이. 자, 이러면은 명능에 내가 어떻게 가야 될까? 치고 치고.
풍의 눈이 다가온다.
아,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잡고 활짝이.
물에서 힘을.
바지 다 태웠어요. 자, 크롱이 용족 발견한 다음에 알렉으로 피 채우는 것까지 보겠습니다. 난동용 치고 광신아 던지고 무기 마지막 근데 피가 1밖에 안 남아서 하긴 뭐 알렉 있으니까 뭐. 상대방이 근데 MLS 던지고 명치 친다고 치면은 아, 이거 위험한데? 9만 하라고요? 어? 레전드. 자, 그러면은 플레이 해야 합니다. 이런 게 어떻게 76%냐고요? <laughs> 아니, 승률 데이터는 죄송한데 정직해요. 76%라는 거는 승률이 100%가 그 정도로 좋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마이토. 아, 그래도 마이토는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명치치고 R 너무 늦었는데. 용족적에 본 다음에 어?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 용화기 활명하면 둘 다 잡을 수 있긴 한데 피가 1밖에 안 남아서. 자, 알렉스에서 갈길게요. 푸사님 덱이랑 동수라니. 주술사 좀 강하네요. 그러게요. 저랑 이 정도로 반반 오는 녀석은 또 오랜만이네요. 주술사 나쁘지 않네. 그런 채팅이 있었냐고. 있었어요. 저 없는 말하게 간신천해라고요. <laughs> 아니, 정확히 게임 분석하시는 분인가 보죠.
블러드를 썼네. 뭐죠? 블러드를 썼네요. 뭐죠? 에이, 진짜 얼탱이가 없네 플레이 진짜로. 아니 뭐 하신다고요 이러고.
내 눈이 다가온다.
아니 어쩌시겠다고요? 앙카? 그냥 영능 본 다음에 티탄
그대의 죽음.
크롱이로 피업 땡기고
돌아오신가?
알렉 진화시켜줄게요.
수리.
아, 10코 vs 10코 vs 7코. 7코나 함정 많은데? 마우스 멈추는 데다 해. 그냥 눈 감고. 자, 갑니다. 스탑. 아! 아씨.
너희에게
새로운 삶을 선사하리라.
친구 가져올게요. 명치고. 색깔만 바뀌었네요.
번개는 항상 두 번 친다.
엘렉 에다가 뭐 있나요? 아! 또 운빨로 게임하네. 또 그냥 되게 넣은 카드도 아니고 생성해가지고 또 이거 운빨로 내가 다 이긴 건데 이거.